안녕하세요 여러분, komomango TV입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곳은 물가 상승에도 가성비 호텔 뷔페의 진수를 보여주는 곳인데요. 이번에는 수원에 위치한 이비스 앰배서더 호텔 뷔페 르쟈르댕이라는 곳입니다. 8만원대의 양갈비와 랍스터가 무제한으로 나오고 지금까지 제가 이용한 뷔페 중 가장 많은 종류의 요리가 나온 곳이에요. 올해 3월부터 서울 3대 호텔 뷔페 중 신라호텔 뷔페가 18만 5천원으로 가격이 오르면서 최고가 호텔 뷔페로 갱신했다는 뉴소식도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신라호텔 뷔페 이용하려면 정말 특별한 날에만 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에 비하면 지금 리뷰하는 이비스 앰배서더 뷔페는 굉장한 가성비로 보이는데요. 무엇보다 이 해산물 크기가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레전드로 컸어요. 이게 뭔지는 영상 계속 보시면서 확인해주세요. 위치는 수원시청역에서 도보 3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도 좋은 편이고요. 로비에 이렇게 돌잔치하는 것도 있더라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2층에서 내리면 뷔페 이용하는 곳이 바로 나오는데요. 확 트여있는 넓은 공간과 환한 분위기가 돋보이는데요. 약간 레트로한 분위기도 나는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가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넓어서 놀랐어요. 단체석도 있어서 모임이나 돌잔치 행사하기도 좋은 곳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일요일에 방문했는데 가족 단위가 대부분이었고 연인끼리 오신 분들도 꽤 많았어요. 워낙 넓어서 뷔페 이용 도면도 그려봤는데요. 앰배서더 호텔 뷔페는 크게 해산물, 고기, 중식, 디저트로 나눠지고요. 저는 언제나 그렇듯 먼저 회코너로 가봤는데요. 국내산 전복 숙회가 얇게 썰려 있고요. 오징어 숙회, 숭어도 있고 참치, 생연어, 광어, 문어 숙회가 있고 해삼학고 멍게도 있는데 유독 싱싱해 보이더라고요. 초밥은 연어, 농어, 새우도 있고요. 광어가 있는데 엄청 많이 만들어 놨더라고요. 횟감이 큼직큼직한 게 재료를 아끼지 않은 팍팍 들었고요. 초밥 위에도 롤도 있고 유부초밥도 있어서 날거 못 드시는 분들도 걱정 없을 것 같더라고요. 첩접시로 가져온 회, 전체적으로 윤기가 좌르르 돌고 숙성이 적당히 잘 돼서 부드러운 편이에요. 평소 전복을 쪄놓은 거를 먹을 때 별로 맛있다라는 생각을 못했는데 여기 전복은 이렇게 손질을 해놔서 먹기도 편하고 차가운데도 불구하고 비리지 않더라고요. 문어, 연어도 맛있었고요. 광어는 이렇게 몸통살도 있는데 이 엔가와 퀄리티가 정말 미쳤더라고요. 찹쌀떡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광어 지느러미 살인데 오독오독한 식감 때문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부위인데 오마카세에서 나온 엔가와보다 훨씬 맛있더라고요. 이 엔가와 크기도 보이시나요? 두툼해서 감칠맛이 폭발하더라고요.
이외 해산물은 따뜻하게 나오는데요. 꽃게찜, 크기가 어마무시한 가리비찜이 있고 대하찜과 소라찜도 있더라고요. 여기 호텔 뷔페는 해산물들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 옆에는 딤섬이 있는데 웬만한 딤섬 종류는 다 있는 것 같아요. 왕어혈교, 비치교자, 용미하가오, 해물 샤오마이가 있는데 저는 해산물 먹느라 깜빡하고 못 먹었네요. 초밥은 특별한 거 없었던 평범한 초밥이었고요. 여기 뷔페는 회가 압도적으로 맛있는 곳이더라고요. 그리고 가져온 꽃게찜 괜찮게 먹었어요. 살이 탱글하지는 않은데 내장이 엄청 고소했고요. 손바닥만한 대하, 너무 푹 찐 것처럼 뻑뻑하지도 않고 부드럽고 새우맛도 진했어요. 그리고 살면서 가장 큰 가리비이기도 하면서 역대급으로 맛있었던 가리비찜인데요. 크기가 보이시나요? 정말 너무 커서 징그러울 정도였는데 맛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오동통하면서 탱글탱글한 식감에 수증기를 잘 맞아서 촉촉하면서 달달한데 정말 최고였어요. 이렇게 냉모밀도 있고 웬만하면 뷔페에 있는 음식은 꼼꼼하게 거의 다 먹어보는 편인데요. 여기 이비스 앰배서더 호텔 뷔페는 종류가 진짜 너무 많아서 다 못 먹어본 게 아쉽네요. 여기는 차가운 음식하고 샐러드가 섞여 있는데요. 훈제연어가 있고 아스파라거스, 아보카도와 견과류가 듬뿍 들어간 새우 샐러드, 문어를 이용한 샐러드도 있고요. 비프 타다끼, 토마토를 이용한 샐러드, 오향장육. 독특했던 인삼 샐러드는 꿀에 절여서 인삼 특유의 쓴맛도 안 나고 평소에 안 먹는데 덕분에 건강을 챙겨서 좋았어요. 블루베리 리코타 샐러드, 프로슈트를 올린 배도 있는데 이거 괜찮았어요. 입가심하기 좋았고 단호박 샐러드, 골뱅이장도 있고 달래가 듬뿍 들어간 봄을 알리는 봄동 겉절이도 있었어요. 알맹이만 있어서 먹기 편했던 전복 홍합 버터구이. 버터에 볶은 거라 고소하고 짭조름했는데요. 이 섹션에서는 이게 제일 맛있었네요. 그리고 옆에는 한식도 있습니다. 뷔페에서 한식은 이용하지 않는 편이라 먹어보진 않았는데 간장게장도 있고 더덕무침, 나물들, 그리고 잣이 들어간 김치가 있었어요. 저는 육회를 안 먹지만 같이 간 일행이 먹어봤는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한식 끝나는 지점에서 코너를 돌면 또 있는 콜드 푸드. 이건 족발이라고 돼 있는데 머릿고기 같아 보이죠? 그리고 정말 처음 본 크기의 피꼬마. 실제로 보면 더 커요. 그리고 구운 마늘이 있는 전복장. 그러고 보니까 여기 전복 요리가 진짜 많은 것 같네요. 전복 숙회, 전복 버터구이, 또 전복 들어간 요리가 나오는데요. 이 정도면 뷔페 사장님이 전복 양식장 운영하시는 것 같네요. 소고기 말이도 있고 우럭 무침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전복죽, 꼬리곰탕이 있고 쌀밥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다른 뷔페보다 한식도 되게 다양한 것 같네요. 뷔페의 꽃, 고기와 랍스터구이가 있는 그릴 코너인데요. 셰프님들이 양갈비와 LA갈비를 바쁘게 굽고 있네요.
부채살 구이도 있고 등심 스테이크, 양갈비 구이도 있고 LA갈비가 있고 랍스터는 진열되어 있지는 않고 오븐에 구워져 있는 게 보이더라고요. 랍스터 마리수는 제한은 없고요. 셰프님한테 원하는 랍스터 개수를 말하고 가져오면 됩니다. 저는 그릴 코너는 워낙 처음부터 사람들이 몰리는 곳이라 나중에 이용하는 편인데요. 타이밍이 안 좋았을 수도 있는데 부채살 구이하고 등심 스테이크는 약간 구운 지 시간이 좀 된 것 같더라고요. 육즙이 좀 부족한 듯 약간 뻑뻑했지만 괜찮게 먹었고요. 양갈비는 웰던으로 익혀졌는데 잡내도 안 나고 질기지는 않아서 무난하게 먹었습니다. 호텔 뷔페에서 고기류는 무난무난한 것 같아요. 이 고기 중에서는 LA갈비가 맛있었어요. 고기가 부드럽고 간도 적당하더라고요. 무제한이라는 랍스터 구이 2마리를 가져와 봤는데 랍스터가 치즈로 이불을 덮고 있는데요. 그 밑에는 크래미가 가득 차 있더라고요. 이걸 퍼내면 안에 랍스터 살이 보여요. 랍스터에 이렇게 알도 차 있었는데요. 껍질하고 분리도 잘 돼서 먹기 편했고요. 랍스터 맛이 진하진 않은데 개인적으로 이 가격에 이 정도 맛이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릴 코너 옆에 따뜻한 음식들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 차슈도 있고 불고기, 찹스테이크도 있고 소갈비찜, 튀김류들이 있고 피자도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파스타도 2가지 있는데 먹어보진 않았어요. 그리고 보기보단 맛있었던 백짬뽕. 면은 없고 해산물만 들어간 짬뽕인데
오, 짬뽕이, 장난 아닌데? 고추가 이렇게 들어가서.
해산물도 많이 들어가 있고 매콤해서 느끼함을 잡아줘서 중간에 먹기 좋았습니다. 쭈꾸미 볶음, 타코야끼, 가리비 그라탕, 고로케, 함박스테이크, 버팔로윙, 메로구이도 있고 닭요리도 있었고요. 라따뚜이, 훈제요리, 그릴에 구운 토마토와 채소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따뜻한 음식은 온도감이 아쉬운 것 빼고는 평범했고요. 중식 코너는 이렇게 따로 있을 정도로 종류가 꽤 많았어요. 유산슬, 삼선볶음밥도 있고요. 탕수육도 있고 매콤한 깐풍기, 해산물이 가득 들어간 홍소전복, 도미생선 탕수육, 칠리새우, 스테이크와 시림프, 미니버거 이렇게 총 9가지가 있네요. 바로 만들어서 주는 게 아니라서 약간 맛이 떨어지긴 했지만 맛은 좋았어요. 중식 중에는 이 스테이크를 제일 맛있게 먹었는데요. 파프리카, 마늘종, 새우가 들어갔는데 이런 야채하고 조합이 굉장히 좋았고요. 홍소 전복도 괜찮았어요. 간장이 주재료인 홍소 소스에 전복, 가리비, 해삼 등을 넣고 볶은 건데요. 전가복처럼 귀한 재료가 다 들어가서 개인적으로 이런 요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수탕수는 가시가 있어서 잘 발라서 먹어야 되고요. 유산슬도 괜찮았고 탕수육은 옛날 탕수육 스타일인데 제 취향은 아니어서 많이는 안 먹었네요. 종류가 어마무시하게 많았던 디저트 코너인데요. 디저트는 두 군데로 나눠집니다. 입구 앞에 있는 원형 형태로 있는 곳이 케이크와 빵, 핑거푸드, 아이스크림, 커피가 있고요. 쭉 안쪽으로 들어가면 디저트가 또 있어요. 여기는 각종 초콜릿과 요거트, 빵이 또 있는데요. 먹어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생초콜릿도 있어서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네요. 이렇게 탄산음료가 구석에 숨어 있고요. 디저트 종류가 너무 많아서 하나씩 언급할 수는 없겠네요. 케이크는 대략 12종류가 있고요. 아이스크림도 있습니다. 요즘 유행인 소금빵도 있고요. 햄치즈, 과일도 있더라고요. 커피는 추가 요금 없이 아아부터 라떼까지 모두 이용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디저트는 전체적으로 평범했는데 이 중에 맛있는 것들 몇 가지 있는 정도였어요. 뷔페 마지막은 저는 항상 크림브렐레로 마무리를 하는데 여기도 역시 맛있었네요. 그래서 오늘 수원 이비스 앰배서더 호텔 뷔페 르쟈르댕에서 식사한 결론은 종류가 어마무시하게 많았던 호텔 뷔페였고요. 해산물과 요리가 강점인 곳이었어요. 몇 가지 요리는 맛의 깊이가 얕은 것도 있는데요. 가격을 생각하면 충분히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곳이었어요. 아쉬운 점을 꼽자면 음식 수를 줄이고 좀 더 깊이 있는 음식으로 구성하는 게 만족도가 더 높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도 있었어요. 하지만 역대급으로 컸던 큰 해산물들과 양고기, 랍스터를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개꿀이라고 생각되네요. 여기까지 komomango TV였고요. 소중한 한 끼 다음에도 함께 해주실 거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